지금 국회에서는 임시국회가 개최되어 상임위별로 주요 민생 법안에 대한 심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애인의 권리 보장을 위한 입법은 한치의 진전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장애인 탈시설 지원법, 장애인 권리보장법, 장애인 평생교육법은 보건복지위원회와 교육위원회의 법안심사소위원회에 상정조차 되지 못하였습니다. 장애인 콜택시와 특별교통수단 외 지원 차량의 국고 지원 의무화를 골자로 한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개정 법률안은 2월 9일과 2월 16일 두 차례에 걸쳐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심사되었지만 기획재정부의 반대에 부딪혀 또다시 다음 회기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다음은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심사소위원회 회의 당시 국토교통부 엄영소 제2차관의 발언입니다. 저희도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위한 법 개정 필요성에 대해서는 인정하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재정이 수반되는 사항이고 기재부가 반대 의견을 제안했습니다. 기재부는 이게 시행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지자체별로 여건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자는 입장입니다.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대화를 통해 장애인의 권리를 보장하자는 각계각층의 제안에 따라 지하철 행동을 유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에 키를 쥐고 있는 기획재정부는 사회적 논의를 무시하며 장애인의 권리를 또다시 가로막고 있습니다. 입법은 국회의 고유한 권한이자 책임입니다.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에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시민의 권리를 장애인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장애인 탈시설 지원법과 장애인 권리보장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및 교통약자 이동 편의증진법 개정을 당론으로 채택해 주십시오. 기획재정부가 예산의 논리로 권리를 가로막는다면 국회가 준엄한 입법권을 발휘하여 대한민국의 시민이 시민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역할을 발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각 정당의 원내대표들을 찾아뵙고 입법을 촉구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